어떤 상대방이 자신에게 큰 소리를 치면 누구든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분이 나쁜 것을 넘어서서 사람의 큰 소리에 극도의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좋으면 복이지만 빗나간 관계가 되면 참 어렵고 힘든 고난이 됩니다. 이 외에도 질병과 가난과 같은 여러 종류의 고난이 우리 인생 앞에 골리앗처럼 나타납니다. 이런 고난의 두려움을 우리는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니 실제 골리앗이 나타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 있습니다. 사울 왕을 세우고 나면 외부의 적들이 침입하지 않고 먹고 사는 문제도 풍요로워질 줄 알았는데 여전히 블레셋은 쳐들어오고 사울의 번뇌로 인해 백성들은 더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이 골리앗도 여호수아 시절 진멸하라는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아 가드에 남겨둔 아낙 자손의 후손이 골리앗으로 등장한 것입니다. 또 사무엘상 14장에서 요나단을 통해 블레셋을 추격할 기회를 얻었을 때 쫓아가 진멸하지 않았더니 다시 블레셋이 쳐들어와 이스라엘의 고통을 안겨줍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니 이 골리앗은 싸움을 돋우는 자로 표현이 되었는데 우리는 이 사탄의 계략에 넘어지지 말고 선으로 이겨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골리앗의 심리전에 걸려들어 골리앗은 거인처럼 보여 두렵기만 하고 자신들은 메뚜기같이 보여 위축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주변을 둘러보면 골리앗과 같은 모습으로 나를 조롱하고 비난하며 늘 싸움을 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 골리앗 앞에서 주눅들고 기죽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골리앗이 매일같이 나타나 나를 겁박하며 조롱하고 화려하고 달콤하게 유혹해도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이 골리앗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골리앗이란 존재가 등장하는 원인이 되었다고 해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연약함과 실수도 선용하셔서 새 역사를 펼쳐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의 골리앗 앞에서 어깨 펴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묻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골리앗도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중에 능히 이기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선한 역사를 펼쳐가실 때 하나님께 집중하시고 싸움을 돋우는 악한 골리앗을 선으로 이기는 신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전문 설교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